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좀 어려운 단어죠. Maven이라는 단어인데 maven, maven 어렵죠? 여기 글을 읽어보면 이디시즘이라고 나오는데 이디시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의 일종이에요. 유대인들이 그 중부 유럽 쪽으로 뭐 이렇게 옛날에 갔겠죠. 거기서 만든 히브리어의 일종이에요. 히브리어의 뭐 3대어라고 하는데 아무튼 히브리어, 아람어, 뭐 이디시어가 많이 사용이 되죠. 일부 이디시어는 have implanted themselves in American 미국 영어에 뿌리를 내렸다. 예컨대 I'm an language 뭐뭐다 이거죠. A번 가로 해놨고요. A word that means less than 못하는 거죠. 전문가보다는 못하지만 뭐 전문가답되는 거죠. 누구보다는 수가 신이 들린 거죠. 열정적인 사람들이라든가 열렬한 편 aficionado, aficionado, aficionado 이렇게 발음하던가요? 이거 뭐 스페인어지만 affection에서 온 거예요. 열렬하게 좋아하는 사람 뭐 이런 뜻이에요. 애호가쯤 되는 거죠. 애. Affection이 좋아하는 거죠. I do my shtick. Shtick이라는 단어를 즉 여기서는 in this죠. 알전환이라고 그러죠. In 거꾸로 바꿔서 in this. 여기에서는 thing. 내가 좋아하는 거 뭐 그런 거를 하고 있다. Editors 편집자들은 종종 타격을 받는 거죠. Pricked, ad pricked, afflicted with agony, 결정의 고통을 받는다. When a foreign word or phrase, 외국어나 외국의 어구 has become so familiar, 익숙해져서 that it no longer requires an explanation, 영어로는 설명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을 때. The verb kibitz 여기 강세 주고요. 아, 저는 이 단어를 그냥 애가 참견하다, 간섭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는데 첫 syllable에 강세를 준 동사 kibitz는 needs no translation to speakers of today's English, 오늘날의 영어 화자에게는 translation 번역이 필요 없다. 아, 옮기는 게 필요 없다 이런 거죠. 옮기는 게 필요 없는데 안 보이죠? But what about word like toris? Toris라는 단어 meaning 아, 심한 고통을 뜻하는 toris라는 단어는 어떠냐 이런 거죠. 자, 여기 뭐 윌리엄 세파이어의 글을 제가 처음으로 올려봤는데 아무튼 제가 몇 안 되는 미국인들 중에서 영어에 도움을 많이 받은 분 중에 하나입니다. 윌리엄 세파이어라고 예, 뉴욕 타임즈의 그 칼럼니스트고 타임즈에도 가끔 글을 On the Language인가라는 뭐 그 글을 쓰기도 했어요. 뭐 매주 한 번 정도, 또는 2주에 한 번 정도 쓰기도 하고요. 윌리엄 세파이어는 닉슨의 연설문 작성가이기도 하고요. 정치 칼럼니스트죠. 그리고 우리나라 이규 뭐였어요? 생각도 안 나네요. 비슷하게 정치적인 글을 많이 쓰는 신문에 글을 게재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물론 퓰리처상도 받았는데 별세하셨죠, 물론. 저보다 나이가 한참 많으신 분이니까 별세하실 때가 됐죠. 빈칸 A에 들어갈 단어는 뭐냐? Maven, aven이다. 이거 maverick은 아시죠? 말에다가 자기 소유인을 찍지 않고 안에다가 아, 안 찍힌 건 다 내 말이요. 뭐 이렇게 내 소요. 뭐 이렇게 하는 사람. Haven 피난처죠. Harbor 비슷한 거예요. Layman 초보, specimen 견본 이런 뜻이죠. 답은 maven인데 어려운 단어죠. Maven. 자, 내려가 보죠. Yiddish 나왔고요. 이디시 아까 이디시어라고 말했죠. 히브리어 일종이다. Enthu, THU, THE가 신이에요. Theology 그러죠. The, enthu, 신이 들린 듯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광신자. Aficiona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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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인어인데 affection, 영향을 미치는 거에서 애정하고 같은, affection하고 같은 뜻에서 나온 거예요. Shtick, 어려운 단어죠. 이게 개인적인 익살 스타일인데 여기서 뭐 thing이라고 했죠. Kibitz. 미국에서는 참견하다 쓰는데 저는 이 단어를 보면 애들이 참견하냐? Kid, kid, kibitz 이렇게 외워요. 저는 어깨 너머로 들여다보는 거 카드놀이 하면서 남이 고스톱 치는데 이거 먹어 저거 먹어. <laughs> Backseat driver 아시죠? 뒷좌석에 앉아갖고 잔소리 많은 거. 제 친구 두 명이 처음으로 저하고 같이 만나서 차를 몰고 갔는데 한 놈이 뒤에 앉아갖고 잔소리 술 많이 먹고 잔소리 졸라리 해댔어요. 술도 못 먹고 차 못 내 친구 한 친구 아주 괴로워했어요. 그런 적이 있어요. 아주 괴로워했어요. 이 chorus, chorus, chorus 아주 괴로운 거죠. 이 괴로운 거. Maverick 얘기했었죠. 독불장군. Haven, haven은 뭐 노르웨이어에서 더치어인데 뭐 독일어에서는 Hafen, harbor를 Hafen이라고도 해요. 항구, 피난처의 뜻으로 쓰이죠. Maven, 아 이디시에서 왔는데 히브리어를 설명할 방법이 없잖아요. Maven. 이게 이제 뭐 SAT 문제나 GRE 문제에서도 단어 나오는데 이게 답이 된 거를 본 적은 없어요. 답이 되진 않는데 그래도 예문에서 이게 나온 적은 몇 번 있던 것 같아요. 어렵죠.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다가 윌리엄 세파이어의 글을 Take my word for it은 아, 그건 제 단어를 택하세요. 그래, 문법적으로나 뭐 표현적으로나 이걸 택하라는 거죠. 174쪽에서. 근데 이 책을 뭐 국내에서는 구할 수는 없을 거예요. 국내에 있지는 않고 여기 검색하면 요즘은 좀 뜨긴 하나요? 아마 뜰 것 같기는 해요. 뭐 글쎄 안 쓸 수도 있고 검색해 보면 그래도 구글 검색하면 뜨기는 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제가 이건 구글 검색을 한 건 아니고 제가 책을 가지고 있어요. 이분의 책을 한 네 권 정도 가지고 있죠. 옛날에 책을 이런 재미있는 언어에 관한 글들을 수집하는 게 제 취미이기도 했어요, 사실. 그래서 갖고 있는 책에서 지금 뭐 이렇게 뽑아내 본 거죠. 아, 아무튼 뭐 윌리엄 세파이어 옛날엔 처음으로 접한 건 타임지를 읽으면서 접했고 미국에 가서는 이제 살아 계실 때였죠. 그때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책도 구입하고 뭐 등등 하면서 알게 된 그런 건데 maven이라는 단어를 소개하고 있는 거죠. 아무튼 그 뭐 SAT도 문제가 한번 나왔길래 SAT인지 GRE인지 뭐 어디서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여기다 올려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